우리 넷이서 배 탔던 거 나 진짜 되게 귀여웠던 것 같아.
뭐 타?
배.
우리 배 탔니?
센트럴파크에서.
아, 어.
저 친구 왜 저러니 진짜.
그거는 뭐 아직 확정은 아닌데 딱히.
뭐 봐요, 형? 재즈 봐요?
어?
재즈?
아니, 락. 결국은 다시 재즈 섹션을 볼 수밖에 없는. 일로 와봐. 이렇게 그 이니셜 그 퍼스트 그걸로 정리돼 있는 데들 있잖아.
네.
근데 보면 여기 뭐 마일스 데이비스라던가,
아, 얘들은 아예.
존 콜트레인, 오넷 콜맨, 데이브 브루벡, 허비 행콕, 디지 길레스피, 그리고 빌 에반스, 찰스 밍거스, 셀로니어스 몽크, 찰리 파커, 그러니까 이런 아이콘들은 따로 이렇게, 그러니까 one of them이 아니라는 거지. 아이콘들은 딱 이렇게.
이걸 돌 때도 근데
Thank you.
Thank you.
와, CD 한 우리나라에서 한 두 장 살 돈으로 한 몇 장 사는 거야?
이거 얼마예요, 형? 한 장에 얼마예요? 한 장에?
어?
한 장에 얼마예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네. 네.
4만 원, 4만 5천 원, 3만 원, 4만 원.
한 장에?
여기? 여기는 지금 제일 비싼 게 20불짜리고 나머지 막 5불, 6불 막.
음.
Used긴 한데 그래도 뭐 좋지. 잘 나오고. 누가 커피 마실래?
가죠. 아니, 밥을 먼저 드실래요?
아니, 밥 먹을까? 밥 먹을까?
아니면 예, 밥을.
밥 먹으러 가서 커피 마시자.
예. 예.
뭘 살 때가 기분이 제일 좋지 않니?
그치.
뭐 살 때?
통장에서 돈 빠져나갈 때.
그럼. 돈 쓸 때가 제일 기분 좋은 거야.
<laughs> 갑자기?
자동이네.
갑자기?
소라 빨리 보고 싶다.
사랑꾼이네. 왜?
우리 소라.
사랑꾼이야.
소라야 사랑해.
여기 로리마우리 왜
포토계 최수종네.
어렸을 때 널 보는 것 같아?
어?
어렸을 때 널 보는 것 같아?
어렸을 때?
Just put a middle, please.
Okay.
Do you have?
You need to share plates?
Yeah, sure, please.
You guys have olive oil and
야, 옆 테이블에 이거 좀 놔줄지 않을래?
<laughs>
먹는데 방해되거든.
Yeah?
먹자. 야, 맛있겠다.
Let's get it.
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이 가격에.
아니 그러니까 가격이 affordable이라 그러잖아. 딱 알맞는 가격.
음, 음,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지.
합리적인.
사실 이게 정상적인 가격이죠, 사실. 딴 데는 비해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평점이 높더라고. 별 5개야.
어,
4.8 막.
이제 이런 가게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
최근에 이제 유선이가 파스타.
맛있겠다.
야, 맛있어.
맛있어? 빵 먹어봐야지.
라구가 더 빨간색을 생각했는데 약간 라이트하네.
드셔보세요.
저기 뭐 하나 보다, 하나 보다.
야, 뭐 하나 봐, 쌀국수? 물어봐봐, 뭐 하나.
아, 절로 가네.
Hello.
되게 착하네.
지금 다 이거 다 쳐다보고 있어.
그러니까 다 쳐다보.
다 귀여워서 <laughs> 귀엽게 쳐다보고 있어 애들이. 왜냐면 다 알죠, 방송하는 사람들인 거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거 하고 다 hi 해주고 있는데요.
<laughs> 요즘 컨디션이 아주 좋아. 장염, 아니, 그 여기 소화불량도 다 좋아졌고.
설명서 효과가 있었네.
가스알명수 지금 한 3개 먹었어.
어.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무조건 꽈쌀명수야.
힘들고 막 앉아서 얘기하면 막 짐 빠지고 이런 게 있는데, 신기한 거는 이제 뭐 내가 얘 처음 만나 그 이메일로 해가지고 얘 처음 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 알게 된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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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보면 사실 사람 만나는 일만큼 또 이렇게 재밌고 또 약간 신기하고 이런 일도 없는 거야.
맞죠.
도그샴푸. 정코코 선물.
정국고.
Elsewhere or like just within the cafe post. I'll talk to Andrew and we'll update him, but then we can kind of communicate via email or. What time do you leave?
이 다음 코너.
오.
아, 미안해.
이 정도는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어.
Oh, I'm.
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남자 넷이서 파스타 먹고 데이트하고 빈티지 쇼핑 한 다음에 아이스크림 먹기 되게 좋은 날씨야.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 어.
이제 그만 헤어지자 우리. <laughs> 이 넷이서 몇 년을 이러고 다니는 거냐? 그만 좀 하자 이제. 내가 얘기했지만 우리가 지향하는 건 유튜브가 다 재밌잖아.
네.
우린 재미가 없어. <laughs> 앞으로 재미가 없을 예정이야. 아는 사람만 아는 걸로 해서. 우리 형이 중학교 때부터 담배를 폈거든. 그래서 내가 언제 한번 집에서 형이랑 둘이 원룸 살 때였는데 집에서 자꾸 담배를 피니까 내가 뭐 화를 형한테 막 뭐라고 했나 화냈나 그랬을 거야. 근데 우리 형이 그날 새벽에 일 마치고 들어와가지고 빅맥 세트를 사들고 집에 들어왔다가 내가 하도 뭐라 그러니까 빅맥을 벽에 집어 던지고 나갔어. <laughs> 와! <laughs> 나갔어.
그래도 착하다.
우리 형?
네. 안 때렸네.
아, 그리고 다음날 형이 미안하다 그랬나 것 같아. 형이 캐나다에서 한국에 한 두 번 정도, 1년에 두세 번 정도 오거든. 나랑 하루도 같이 논 적 없어.
음. 형님도 술 잘 안 드시고?
아, 우리 형 술 되게 좋아해.
아, 그래요?
친구들이랑 막 당구 치고 막 만나서 막 술 마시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그냥 완전 다른.
그래서 와서 그냥 우리 집은 그냥 숙소야.
음, 음.
잠만 자고 나가 그냥. <laughs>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완전 달라.
그것도 달라요?
우리 형은 나이키만 입고 어떤 느낌인지 알지?
어. 네. 남자, 남자.
머리도 엄청 짧고
운동 좋아하고?
음악은 안 했고
네.
그 우리 형은 그거였어.
노래방 스타.
어, 아,
아니 노래를 내 기준에서는 노래를 진짜 못하거든.
음,
본인은 본인의 능력에 되게 만족해하면서 살고 있어.
아, <laughs> 고음이 끝도 없이 올라가?
음,
우리 형은 그냥 누가 누가 높이 올리면 잘 이거에 기준이 있어. 그래서 맨날 내가 형 나 이거
음. 남자애들 약간 그런 거 있었죠.
어, 있지.
예, 노래방에서.
고음 잘하면 노래방에서 최고지.
그래.
노래
그래서 옛날에
어렸을 때.
못해도 시스건 올리면 박수 나와죠, 뭐.
내가 막 노래 썼다고 막 나 1집 때 2집 때 노래 막 가끔 같이 차 타고 가다가 들려준 적 있다. 그럼 우리 형 진짜 싫어해.
이게 노래니?
음.
그냥 이렇게 들어. 어 그래. 근데 고음은 언제 나와? <laughs> 약간 <laughs>
너 노래에서?
근데 형한테 받은 영향, 음악적 취향에서 받은 영향 이런 거 없어요?
단 1도 없지. 어 그거 있었어.
아, 준일이가?
나 중학교 때 나는 막 싸움도 못하고.
어,
근데 어떤 애가 날 되게 괴롭히는 거야. 중학교 1학년 때 같은 학교였어 형이랑. 그래서 내가 형한테 가서 아니 근데 아니 형이 우리 아래 아래층에 형 교실 있었으니까
음, 형한테 갔어? 형은 중3?
음,
뭐 형한테 뭐 빌리러 갔나? 그래서 뭐 빌리러 갔는데 형이 막 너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뭐 어디 뭐 안 좋은 일 있어? 막 그래서 얘기했다 그랬더니 점심시간에 딱 듣는데 3학년 진짜 싸움 잘하는 형들을 이만큼 끌고 우리 반으로 들어온 거야. 와 근데
어, 그때는 그럼 끝이지.
네.
딱 그때 형들의 멘트가 있어. 예를 들어서 날 괴롭히는 용재잖아. <laughs> 자기가 누군지 얘기 안 해. 김용재가 누구냐? <laughs> 그랬더니 그냥 문 열고 들어와. 그냥 <laughs> 자기가 야 내가 누군데 이게 없잖아 그 형들은. 야 김용재가 누구냐? 이러고 쓱 들어와. 그럼 벌써 이제 반이 이제
난리 나지.
아, 아,
난리가 나는 거야 지금. 우리 형을 많이 그래 해줬지.
음.
학교 편하게 다녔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고 집에 왔는데 입에서 담배 냄새 나가지고 엄마한테 두드려 맞고.
<laughs> 형이?
근데 그니까 감정이 든든한 감정과 형이 있어서 든든한 마음과 <laughs> 집에 맨날 말썽을 부리니까
네. 음.
모든 불안은 형한테
집안에 들어오면 바람 잘 날이 없는 거야. 그럼 또 뭐 그래서 말썽 진짜 많이 부리다가 딱 돈을 조금 벌기 시작하니까 엄마 아빠 자기가 모실 테니까 캐나다로 보내라고 그래.
어,
그래서 엄마가 맨날 요즘에도 울면서 그 얘기, 아, 한때 막 그 얘기 되게 많이 했어. 형이 그렇게 말을 해준 게 고마운 거지 엄마 입장에서는.
어. 원래 어렸을 때 그렇게 자란 사람들이 의리는
그럼
어.
있잖아요, 다.
엄청나지.
예.
그래서 형이 엄마한테 그랬대. 워낙 형 때문에 속을 많이 썩여서 자기가 엄마 아빠는 자기가 평생 이걸 자기가 그걸 할 거다.
아,
보답하고 갚아야지, 갚아야지.
보답을 하겠다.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2년 전에 이제 부모님 내가 캐나다로 이제 보내드린 게 형이 그렇게 얘기를 해줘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지.
근데 그게 사실 막상 마음은 누구나 있지만 이렇게 막 선뜻 그렇게 하기가 쉬운 건
아, 쉽지 않지.
야, 그럼.
아니거든. 아무리 뭐 돈이 있고 이걸 다 떠나서, 그지? 근데 우리 형은 나랑 성격이 완전 반대여서 뭐 우리 집안에 뭐 우리 집 아니 뭐 외갓집이나 이렇게 친척들 뭐 대소사를 다 처리해줘.
부모님이랑 같이.
하다못해 중고차까지도 다 보러 다녀줘.
어.
혼자 막 저기 가가지고 막
친척들 것도 다 해주고.
다 자기가 다 자기 일로 다 하고. 나는 진짜 그런 거 모르거든, 잘.
음.
사람 잘 대할 줄도 모르고 완전히 막 진짜 그건데 형은 완전히
부모님이 뿌듯하시겠네요. 되게, 아니, 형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다.
너무 좋아하지. 응. 엄마는 내 걱정이지 형 걱정은 안 해. 형 워낙 혼자 잘하니까.
어우, 진짜요? 음,
우리 형은 겁도 없어.
음.
진짜. 형 막 아무 데서나 혼자 막 몸으로 부딪히고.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혼자 사신다며.
어.
그렇게 자리를 잡으셨네.
엄마 아빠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고 맨날 그래 나한테.
누가 있어서 간 게 아니고 그냥 간 거예요?
혼자.
자, 귀가합니다.
일로 가? 직진해 여기서?
그 사이에? 지금 우리 점심에 촬영하고 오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그러지 않고 여기서.
미쳤네. 오케이.
얘 주고 와. 데려서 왔어.
In your house?
수비 형.
내 수비 형이야?
수비.
아이고야. 어, 씨.
야.
오.